안녕하세요. 뽀냥의 티비의 뽀냥이에요. 오늘은 바로바로 시나모롤의 감옥 탈출을 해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고고싱. 오, 내가 죄수가 됐네. 오, 시나모롤 경찰이잖아. 그럼 탈옥해볼까? 오, 여기 이 층 침대를 통해서 올라가야지. 여기 파이프가 있네. 이거를 두들겨! 두들겨. 계속 펀치를 치래. 버튼을 누르고, 으악! 떨어졌다. 다시 환생. 자, 오, 시나모롤이다. 오, 잡혔어. 그럼 다시 버튼을 누르러 가볼게요. 아, 버튼이 눌러져 있었네. 그럼 올라가 볼게요. 시나모롤이 따라와. 어, 시나모롤 목소리가 왜 이래? 응? 동주야, 일어나 볼까? 아유, 어? 여기가 어디지? 어, 삽이 있네? 파서 내려가 보자. 팠다. 위험한 것 같아, 여기는. 빼살렸다. 오케이.
여기 아래 용암이 있어. 우와, 다시 환생. 환생해서 이번엔 꼭 살아남을 거야. 안 돼! 환생. 안 돼! 다시 환생! 용암검이 왔으니까 용암공이 지다, 지나갈 때까지 기다릴게요. 됐다. 사다리를 타고 올라갈게요. 자, 자, 여기선 이 편도 있으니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